뉴스 특보입니다. 조금 전에 북한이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을 쐈습니다. 우리 군은 감시와 경계를 강화하고 있는 가운데 탄도미사일에 대한 정보를 분석 중입니다. 취재기자 먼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영윤 기자, 자세한 소식부터 전해주시죠.
네, 합동참모본부는 오늘 오전 8시 55분쯤 북한이 동해상으로 미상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정확한 발사 지점이나 미사일의 종류, 비행거리 등 추가 제원과 특성은 한미 정보당국이 정밀 분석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발사로 울릉도 인근에 공습 경보도 발령됐습니다. 군 관계자는 미사일이 울릉도 방향으로 발사됐고 울릉도에 도달하기 전 공해상에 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군은 대북 감시와 경계를 강화한 가운데 한미 간 긴밀하게 공조하면서 만반의 대비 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오늘 새벽 박정천 북한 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부위원장이 담화를 발표하고 미국과 남한이 무력 사용을 기도한다면 가장 끔찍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사흘째 진행 중인 한미연합 공중훈련 비질런트 스톰을 언급하면서 북한을 겨냥한 침략적 훈련이라며 대단히 재미없는 징조라고 했습니다. 특히 한미의 무력 사용 기도 시 무력의 특수한 수단들을 지체 없이 실행할 거라며 경고로만 받아들이지 말라고 했습니다. 당 중앙군사위는 인민군 최고 정책결정기구로 위원장인 김정은 바로 다음 직급인 박정천은 북한 군부의 핵심으로 꼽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오늘 오전 8시 55분쯤 북한이 동해상으로 미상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정확한 발사 지점이나 미사일의 종류, 비행거리 등 추가 제원과 특성은 한미 정보당국이 정밀 분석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발사로 울릉도 인근에 공습 경보도 발령됐습니다. 군 관계자는 미사일이 울릉도 방향으로 발사됐고 울릉도에 도달하기 전 공해상에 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군은 대북 감시와 경계를 강화한 가운데 한미 간 긴밀하게 공조하면서 만반의 대비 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국방부에서 KBS 뉴스 최영윤입니다.
북한은 오늘 08시 51분부터 탄도미사일 3발을 발사하였으며 이 중 한 발이 NLL 이남 동해상에 낙탄되었음. 이번 북한 미사일 발사는 분단 이후 처음으로 NLL 이남 우리 영해 근접에 떨어진 것으로 매우 이례적이고 결코 용납할 수 없음. 우리 군은 이에 대해 단호히 대응할 것을 천명함.